안녕하세요, Ludio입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새해 스킨이 나오네요. 너무 중국풍이니 뭐니 해도 일러스트 자체가 이쁜 건 팩트인 것 같네요. 이번엔 그 중에 이렐리아를 바꿔볼 겁니다. 어떻게 바꿔볼까 고민해봤는데 씹덕 캐릭터처럼 바꿔보고 싶었어요. 턱부터 깎아볼게요. 마냥 이쁘게만 만들면 캐릭터들마다 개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스킨이 매번 나올 때마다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뭐 일개 유튜버잖아요. 그리고 제가 또 뭐 씹덕이라 이마에 문양도 지워볼게요. 눈썹도 조금 손봐주고 눈 크기를 좀 키워봤어요. 오, 상당히 이쁜데요? 저는 역시 이 감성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네요. 이제 얼굴은 다 했으니 머리카락을 조금 바꿔볼까 합니다. 일단 튀어나온 머리를 정리해주고 뒤로 묶은 머리를 없애줄 겁니다. 같이 나오는 다른 스킨들도 저렇게 묶은 머리가 많던데 무슨 머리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. 이왕 없애는 거 완전 깔끔하게 머리 장식도 없애봤어요. 머리 장식이 가리고 있던 부분은 살짝 묶은 느낌으로 해봤어요. 이대로 끝내기 너무 아쉬운 스킨이라서 입꼬리도 조금 올려보고 턱도 조금 다시 건드려봤는데 역시 이것만한 게 없는 것 같네요. 이 스킨은 절대 버프를 안 해주려고 했는데 같이 나오는 스킨들 상태가 다음 영상이 아마 미드 버프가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번에도 하려고 합니다. 그게 뭔 상관이냐고요? 저도 몰라요. 시원하게 버프 시켜봅시다. 점이 이래서 너무 빡세게는 못할 것 같고 적당히 적당히. 마지막으로 속눈썹까지 추가해주면 신화창조자 이렐리아 바꾸기 끝입니다. 오, 진짜 반해버릴 것 같은데요. 원래도 참 이쁘지만 저는 십덕 감성도 참 좋네요. 근데 역시 lol 인게임 일러로는 안 어울리긴 하네요. 그래도 이쁘다면 오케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에 바꿔볼 스킨을 추천해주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